와이씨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온앤오프 경제티비의 순덕이고요. 현재 시각은 십일월 사일 오후 한 시 삼십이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와이씨가 계속해서 우상향을 그려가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 이 와이씨가 상승하는 이유와 그리고 목표가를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 시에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국내 증시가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는데요. 첫 번째 이유로는 전일 미 증시의 불장입니다. 지난주 주말에 시월 비농업 신규 고용이 쇼크 수준에 발표됐음에도 불구하고 아마존의 실적 개선에 주목하면서 삼 대 지수가 모두 상승세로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국내 증시에도 긍정적인 요인이지만 십일월 오일 미 대통령 선거와 십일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등 슈퍼위크가 시작하는 만큼 변동성이 굉장히 큰 가능성이 있고, 한국 시간으로는 내일 모레 있을 미 대선의 경우 한치 앞을 내다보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트럼프가 당선 가능성을 높게 반영됐지만 선거 유세에서 찬조 연설 중 푸에르토리코를 쓰레기 섬이라고 말하면서 흑인 및 이주민들까지 비하하는 발언이 나오고 관련 유권자들이 이 트럼프 지지를 철회하는 분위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리스의 지지율이 점점 더 올라가고 있는데요. 사실 누가 당선이 되던 미국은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보호무역으로 가는 기조는 변함이 없을 겁니다. 관세가 인플레이션을 자극하기 전까지 금리는 계속해서 내려갈 것이고, 그렇게 되면 일본과도 기준금리 차이가 줄어들게 될 겁니다. 방산과 조선, 그리고 반도체, 이렇게 가장 핫한 아이템의 중심에 있는 국내 증시에서 정부의 정책적 지원만 잘 이루어진다면 국내 증시 또한 확실히 한두 단계 이상 레벨업이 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금일 오전 기사 내용으로는 이재명이 이 금투세 폐지를 동의했습니다. 외국인과 법인세를 내는 이 기관은 제외되는 이 형평성 어긋난 금투세로 인해서 국내 큰손들이 주식시장을 떠날 일은 없겠고요. 이 개인 투자자와 큰손들 투자가 활발해지면서 저평가된 주가가 확실히 상승할 것으로 예상하면서 와이씨 또한 상승 동력을 얻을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고점 대비해서 엄청나게 하락을 했습니다. 저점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매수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또 이 추가 매수 신호가 나왔습니다. 시월 삼십일일에 정보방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현재 나쁘지 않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실 와이씨는 삼성전자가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만 상승을 해준다면 와이씨 또한 이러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십일선, 이 노란색 이십일선을 강하게 뚫어줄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우상향을 그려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대응법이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준비했습니다. 조금이라도 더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분할 매수, 분할 매도하는 전략이 여러분들의 수익을 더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정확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이 타점을 어떻게 잡아내는지가 수익을 극대화하는데 제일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이후에 재진입 타점을 볼 수 있는 신호수식 다섯 가지를 제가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매매 전략으로 혼자 하시기 버거우신 분들, 진입하셨다가 물리셨던 분들, 또 와이씨에 대한 정보를 추가로 참고하실 분들은 아래 보이는 번호 공일공 육칠팔팔 이일삼일로 와이씨, 영어로 와이씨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이 신호 다섯 가지, 몇 가지를 참고해 보시면 첫 번째 종목으로 이날 장중에 매수하시고 장 마감할 때 매도하셨어도 동일하게 삼십 퍼센트 수익을 받고요. 거래일 이틀 만에 한 거고 이때는 거래일 삼 거래일 만에 했습니다. 또 이때도 동일한데요. 오 거래일 만에 수익 이십삼 퍼센트 이상 볼 수 있었습니다. 이 종목뿐만이 아닙니다. 다른 종목도 보시면 종가에 매수만 하셨어도 삼 거래일 만에 오십 퍼센트 수익을 받습니다. 동일하게 이때에도 종가에만 매수하셨어도 삼 일 만에 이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을 알려줄 수 있는 이 신호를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이러한 신호들과 와이씨의 대응 전략 함께 받아보실 분들은 아래 보이는 번호 공일공 육칠팔팔 이일삼일로 문자 와이씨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주로 보고 있는 종목이고 이 와이씨로 인해서 수익 봤다고 이전 영상에서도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와이씨라는 종목의 타점을 꾸준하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실 분들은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 현금 요구나 가입비 일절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급등주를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화살표, 이러한 화살표만 따라가도 십이 퍼센트, 이십 퍼센트, 팔 퍼센트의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종목도 보시면 그들의 움직임, 그들의 움직임이라고 해서 이렇게 매수 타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 종목은 꾸준하게 매집을 하시고 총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받는데요. 그들이 주가를 끌어올리겠다고 해서 사인을 주는 건데 제가 직접 사용하고 공유했던 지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 매수 신호, 빨간색 화살표를 따라서 그 이후 주가가 확실하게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다음날 거래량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이 그들의 움직임이라는 신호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제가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수혜주를 발굴했습니다. 차트를 먼저 보여드리자면 보시는 것처럼 신호가 나온 이후에 거래량이 확실히 늘어나면서 주가가 약 백 퍼센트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미 재료는 준비된 상황이고요. 이 화살표가 나온 시점부터 물량을 서서히 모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트만 보셔도 엄청난 상승이 나왔고요. 현재까지 긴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급등이 나와줄 수 있는 준비를 끝마쳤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은 시월 십팔일에 화살표가 나왔고 천천히 매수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들을 받아가실 분들은 공일공 육칠팔팔 이일삼일로 문자 순덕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곧 그들이 주가를 끌어올릴 것이고 말씀드렸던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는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중장기적으로 보고 있는 종목이고 이러한 기회를 놓치지 말고 꼭 잡으셔서 인생 한번 바꾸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현재 바닥권이기 때문에 이제야 서서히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 타이밍에 들어가셔서 수익 보는 즐거움 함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목표는 제가 운영하는 채널의 성장이 주 목적이기 때문에 현금 요구나 가입비 일절 없습니다. 비용 대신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이 종목 한번 받아서 대박 한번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실시간 추천 종목도 주에 두 종목에서 세 종목 드리고 있는데요. 받아보실 분들은 문자 순덕이라고 공일공 육칠팔팔 이일삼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정확한 타점에 진입하시면서 수익 내는 즐거움 함께, 느-, 함께 느끼셨으면 좋겠고요. 놓치지 마시고 기회를 꼭 잡아서 수익에 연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시면 계좌는 그대로입니다. 비중 한 십 퍼센트만 덜으셔서 용기를 가지시고 저 순덕이가 실력이 어떤지 한번 평가해 보시면서 이 급등주 한번 참고해 보실 분들은 문자 주시면 되고요. 어려울 것 하나도 없으니까 매수 매도만 잘 따라와 주시면 되겠고 참고하실 분들 빠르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